부인사는 대한불교 조계종 제구 교구 본사인 동화사의 말사로 동화사와 파계사의 중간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기록이 없어 창간연대와 창간자는 알 수 없으나 절 내부에 사당인 선덕묘가 있는 것으로 미루어 칠 세기 초 신라 선덕여왕 때 창건된 것으로 짐작됩니다. 고려시대의 부인사는 팔공산에 위치한 대규모 사찰로서 국내 유일의 승시가 부인사에 개설되었을 뿐 아니라 천구백십삼 년 고려현정 사 년경부터 시작해 숙종 사 년까지 약 백여 년 동안 완성된 총 일만여 권의 초조대장경으로도 유명합니다. 그러나 판각은 천이백삼십이 년 고종 때 몽골의 침입으로 대부분 소실되었으며 이후 중건되었으나 임진왜란 때 다시 전소되었다고 합니다. 현존하는 천칠백십오 판은 일본 교토 난젠지에 보관되어 있다고 합니다. 현재의 부인사는 천구백삼십 년대 초 비구니 허상득이 원위치에서 서북쪽으로 약 사백 미터 거리에 있는 암자터에 중창한 것입니다. 이후 천구백팔십육 년 연성타 스님이 주지로 부임하면서 대웅전이 신축되었습니다. 문화재로는 신라시대의 당간지주, 쌍탑, 석등 등이 있습니다.